예, 지금부터 이천십오 년 이월 이일 작은마을교회 새벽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사백구십육 장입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새벽부터 우리 사랑함으로써 저녁까지 씨를 뿌려봅시다. 열매 차차 익어 곡식 거둘 때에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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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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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비가 오는 것과 바람 부는 것을 겁을 내지 말며 꾸려봅시다. 이를 맞춰놓고 곡식 거둘 때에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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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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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씨를 뿌릴 때에 나지 아니할까 염려하며 심히 애탈지라도 나중 예수께서 칭찬하시리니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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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아멘.
아멘. 예, 오늘은 시편 백이십육 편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그때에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그때에 문나라 가운데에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내들같이 돌려보내소서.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아멘. 예, 오늘 시편 기자는 아주 즐거운 마음으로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 즐거움의 근원은 무엇일까요? 이 절 우리 함께 볼까요? 그때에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그때 문나라 가운데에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그 즐거움의 근원은 바로 여호와께서 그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큰 일을 행하셨기 때문입니다. 삼 절 또다시 함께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기쁩니다. 그 큰 일은 포로 상태에서 자신들을 자유하게 하신 것도 있을 것이요, 그 외에 많은 것들로 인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음, 입은 때문이었겠지요. 정확하게 무엇을 찬양하는지는 알 수는 없지만 어쨌든 이들을 기쁘게 한 원동력은 바로 하나님의 큰 일입니다. 다른 나라 백성들조차도 우리를 위해서 큰 일을 행하셨다는 것을 알 정도이니 말입니다. 대부분의 학자들은 이 큰 일을 포로 귀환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만약에 포로 귀환이 큰 일이라면 그럴 만도 합니다. 왜냐하면은요, 이들은 이들의 투쟁이나 항거를 통해서 포로에서 귀환, 자유를 얻은 것이 아니라 고레스 왕의 칙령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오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고레스 왕의 칙령은 고레스 왕의 마음이 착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고레스 왕의 마음을 움직이셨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입니다.
성경에 분명히 기록되어 있죠. 역대하 말씀인데요. 길지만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사의 고레스 왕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으로 하신 말씀을 이루시려고 여호와께서 바사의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가 이같이 말하노니 하늘의 신 여호와께서 세상 만국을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너희 중에 그의 백성 된 자는 다 올라갈지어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도다. 정말로 큰일이지요. 이 큰일은 하나님의 은혜, 감동으로 이루어진 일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큰일은 이 시대에만 일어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큰일은 예전에도 일어났고 그리고 지금도 일어나고 있고 미래에도 일어날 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겠다는 약속을 지키신 것도 큰 일이요. 내가 지금 그 예수님을 믿게 된 것도 큰 일이요. 나중에 나를 통해서 많은 영혼들이 하나님께로 나아오게 될 것도 큰 일입니다. 어쩌면 지금 제대로 진행되고 있지 않은 사업이 갑자기 잘 풀릴 수도 있을 것이요. 큰 빚이 갑자기 해결될 수도 있고, 그리고 말기암 선고를 받은 환자가 깨끗하게 나음을 입을 수도 있는 일입니다. 이러한 큰 일들은 우리가 염원하면, 하나님께 기도하면 언제나 일어날 수 있는 일이지요. 이러한 큰 일에 대해서 우리는 언제나 기도하고 간구해야 하는 것이고, 그리고 감사해야 합니다. 오늘 시편의 마지막 구절은 이렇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 울며 씨 뿌리러 나가는 자는 정말로 열심히 이 세상을 살아가는 자를 의미합니다. 힘들지만 눈물이 날 정도로 어려움에 처해 있지만 꿋꿋이 씨를 뿌린다면 그는 나중에 기쁨으로 열매를, 곡식을 거둘 수 있습니다. 눈물이 웃음으로 바뀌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 은혜를 언제나 생각하며 갈망하며 주님의 말씀에 집중하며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은 고통, 고난에서 자유할 수 있게 됩니다. 지금은 너무나도 힘들어 죽을 것 같은 심정이겠지만 이 고난을 잘 견뎌내면 이후에는 웃음이, 미소가 우리의 얼굴에 지어질 수 있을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우리가 견뎌내지 못할 고난을 허락하신 일이 없으시고 언제나 고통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말씀을 깨닫게 해주심으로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는 바로 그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을 믿으며 예수님의 십자가를 부여잡고 하루하루 우리의 삶을 책임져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해 봅니다. 로마서의 구절을 마지막으로 보며 오늘의 새벽 말씀 묵상을 마치겠습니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라. 아멘. 아버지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이 말씀으로 이번 한 주를 살아갈 수 있도록 힘을 주시고 용기를 주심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다잡아 주시고 우리가 어려움에 고난에 처해 있더라도 이 고난을 잘 슬기롭게 헤쳐나갈 수 있는 힘과 용기와 지혜를 주실 것을 믿으며 오늘 하루를 잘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여전히 세상은 힘들고 어렵고 너무나도 혼탁한 가운데 있으나 이 세상에서 주님의 말씀을 전하는 진정한 전도자로서 살아갈 때에 이 세상은 우리의 텃밭이 될 것입니다. 이 세상이 우리를 잡아먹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 세상을 삼키는, 집어삼키는 그러한 놀라운 역사가 주님의 힘을 힘입어, 주님의 능력을 힘입어 일어날 것이라고 저희는 믿습니다. 이 믿음 언제나 어, 변치 않고 더욱더 크게 성장하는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과 언제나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